안녕하세요 유튜브 시청자 여러분들, 포이입니다. 오늘은 한번 주민들을 자동으로 번식할 수 있도록 만들 건데, 주민들이 번식을 하려면 우선 침대가 있어야 되거든요. 침대 개수만큼 이제 주민들이 최대로 날 수가 있는데, 침대 열 개 있다 그러면 주민 열 마리를 얻을 수 있거든요. 애들이 번식을 해서 오늘 한번 침대를 일단 만들기 위해서 양털을 좀 많이 깎아야 되는데, 양털을 일단 좀 깎아주도록 하겠습니다. 그 다음에 주민들 한 빵 한 세네 개 있으면 이렇게 주민들이 번식을 하는데, 이렇게 하트 뿅뿅뿅 뜨고 번식을 하거든요. 어, 일단은 밀부터 좀 캐서 양을 좀 번식을 시켜주도록 하겠습니다. 양도 번식 조금 시켜주고, 그 다음에 좀 남은 이 밀로는 이제 빵을 만들어서 주민에게 주면 되거든요. 주민에게 빵을 만들어서 주면 주민들이 이제 빵이 없는 애한테 이걸 나눠주면서 이제 번식을 하는데, 침대를 지금 좀 제가 많이 만들 거거든요. 침대 많이 만들어서 주민들 좀 많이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. 제가 근처에 크게 npc 마을을 만들 생각이라서 제가 인공 npc 마을 만들려고 하거든요. 여기서 이제 밀 들고 애들을 번식시켜서 양수를 늘려주도록 하겠습니다. 양수를 좀 많이 늘려주도록 할게요. 지금 새끼가 이렇게 태어나고 있는데 양수를 많이 늘려서 양털을 좀 마-, 빨리빨리 수급을 할 수 있도록 만들어주도록 하겠습니다. 이렇게 밀 먹이면 애들이 번식하니까 이렇게 밀 먹이면서 번식을 좀 시켜주도록 하겠습니다. 지금 이렇게 시켜준 다음에 이제 양털 얻으면 가위로 잘라서 이제 침대 만들면 되거든요. 침대 만들고 이제 여기에다 침대를 전부 다 하나씩 설치해 주도록 하겠습니다. 이렇게 이제 침대를 이제 전부 다 설치를 했는데, 이제 주민들은 이제 충분하게 무한 리필이 될 겁니다. 이제 주민들 무한 리필은 이제 충분히 될 테고, 이제 나중에 한번 이제 건물 여러 개를 지어서 npc들이 살 수 있을 만한 곳을 만들어 주도록 하겠습니다. 이거 그냥 사실상 번식장이라고 보시면 돼요. 번식장 이렇게 보시면 되기 때문에 다음에는 이제 한번 건축을 이제 한번 시작을 해보도록 할게요. 건축은 얼마나 걸릴지 한번 해보도록 하죠.